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포스코DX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스코 DX가 다소 아슬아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선 전반적으로 주가가 작년 9월 이후에 4만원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6만원 초반대에서 이렇게 고점을 형성하고 있고요. 저점은 우리가 대략적으로 5만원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지금 5만원과 6만원 초반 이 사이 대략적으로 24% 정도가 되는데 이 구간에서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박스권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그때마다 다 바로바로 박스권 안쪽으로 회복이 됐고요. 지난 12월 말에 한번 크게 급등하면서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지만 다시 아래로 내려와 있고 8만원 근처까지 갔지만 5만원까지 내려오면서 많은 주주분들의 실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실 이번 상승에서 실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가 뭐냐면요. 그동안의 박스권을 깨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호재도 나왔었죠. 그래서 5만원에서 8만원까지 불과 60%를 거의 5일 만에 초급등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아쉽게 그러지 못하고 밀려 내려왔고요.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주가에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하고 지금 현재 5만원에서 6만원 초 이 사이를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지금 이렇게 선이 보이시죠? 이 선이 121선이에요. 저번에 내려올 때는 121선을 지지받고 올랐는데 지금 이 121선을 이탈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번에 121선을 이탈하게 되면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탈하고 나서 저번처럼 빠르게 회복을 해주면 좋은데 과연 이번에도 121선을 설령 이탈한다 하더라도 빠르게 회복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때마다 호재가 하나씩 나왔어요. 10월 말에는 공매도 금지 정책을 발표하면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고요. 12월 말에도 그룹사 자체적으로 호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게다가 코스피 이전 상장 기대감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 현재는 이제는 예전과 달리 기대할 만한 부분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이전 상장 다 끝났죠 이제. 그리고 2차전지 업황 여전히 안 좋습니다. 따라서 포스코DX 지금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 과연 121선을 이탈해서 내려올 것인가, 그리고 내려온다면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 이 부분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포스코DX 제가 작년에 10월 중순부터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6만원 이상부터는 세력들의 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는 여러분들도 매도로 대응하시라고 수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항상 거기가 고점이 돼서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왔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 돌파해서 올라가긴 했지만 주가가 또 내려왔습니다. 이런 점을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이상은 절대 못 올라간다. 그래서 고점 신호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그 가격에서는 다 파셔라.
계속 말씀드리죠. 다 파셔라. 하지만 다 정리하셔라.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작년 가을 내내 제 말대로 계속 6월 6만원 이상이 다 고점이 되었어요. 이번도 마찬가지죠. 제가 포스코DX 정확하게 단기 고점 계속해서 맞춰드리고 있고요. 이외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 받지 않고 100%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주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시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꾸준히 불려드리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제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포스코DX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물론 포스코DX 좋은 회사라는 거 저 역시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모를 리가 없겠죠. 포스코DX 신규 수주가 그룹사 자체 물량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포항, 캐나다, 퀘벡, 중국 전 세계적으로 포스코의 양극재, 음극재 공장 증설해야죠. 아르헨티나에서 리튬 공장 원격으로 운영해야죠. 광양의 LNG 터미널 증설해야죠. 그리고 제철소 고도화를 위해서 광양 2제강 그리고 포항 2연령 공장 고도화해야죠. 그리고 올해 24년에는 인도네시아, 중국 합작 제철소에서 또 공장 자동화 사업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에서만 3천억 매출이 예상이 돼요. 작년 매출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결국에 포스코 DX는 포스코 그룹이 2차전지 쪽으로 집중을 하면서 대규모 그룹 투자의 수혜주예요. 그룹사 물량, captive라고 부르는데 그룹사 물량 많이 앞으로 발주가 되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실적 성장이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미 이런 부분들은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미 이런 내용들 다 주가에 선반영되어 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포스코DX 아시겠지만 23년 1월 달에 주가 6,000원이었습니다. 6,000원. 8만원까지 13배 올랐어요. 현재 6만원, 아직도 10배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요. 포스코DX 작년에 증권회사에서 포스코 DX에 대해서 계산한 적정 주가가 고작 21,000원입니다. 21,000원. 심지어 이 당시에 주가 6,000원일 때 심지어 어떤 증권회사에서는 포스코 DX의 목표 주가가 9,000원이었어요. 9,000원. 하지만 작년에 2차전지 열풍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었죠. 이미 증권회사의 목표 주가 21,000원 이 부분은 한참 예전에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다른 2차전지 종목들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보시면 153만원 찍고 지금 60만원이에요. 포스코홀딩스 아시죠? 80만원 찍고 지금 40만원입니다. 진짜 2차전지 종목들 중에서 유일하게 안 빠진 종목이 포스코 DX예요. 하지만 이제 포스코 DX도 슬슬 안 좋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점점 고점 징후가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조만간에 121선을 이탈하면서 이제 완전히 하락 추세로 전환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지난 12월 말에 4만원대 후반에서 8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주가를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리는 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니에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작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굉장히 고난이도의 전략이 필요하고 또 주가 조작에 수사에 걸리지 않도록 치밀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을 해서 주가를 5만원에서 8만원까지 올렸는데 그러면 여기서 바로 더 갔거나 최소한 여기서 하락은 하지 않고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 흐름을 타줘야 돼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라가자마자 바로 급락이 나왔죠. 보시면 거래량도 많이 터졌어요. 한마디로 올렸던 거래량이 그대로 다 나오면서 다시 주가가 원점으로 내려온 겁니다. 한마디로 포스코DX 너무나도 고평가되어 있다. 고평가 논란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말씀 드리고요. 게다가 리스크까지도 지금 현재 부각이 되고 있죠. 그룹사에서 추가적으로 빨리 증설이나 이런 고도화 작업들을 발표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투자가 지연되고 있어요. 왜? 2차전지 업황이 불투명하니까 그룹사 차원에서도 결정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포스코 DX는 그룹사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룹에서 빨리 결정을 해주고 투자를, 그래서 공사가 시작이 되어야 거기에 포스코 DX가 투입이 되면서 실적으로 빨리빨리 연결이 돼야 되는데, 물론 수주건들을 이벤트들은 많지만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그룹에서도 투자를 못하고 있어요. 아직 회장도 차기 회장 선임 아직 안 됐죠. 게다가 업황 여전히 안 좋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실망 매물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주가가 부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4만원까지 밀릴 수도 있다. 이렇게 열어놓으시고 보셔야지 여기서 바로 더 간다? 지금 당장으로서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미 호재들에 대해서 선반영됐다. 고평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포스코 DX에서 큰 자금으로 투자를 하시면서 보시기에는 위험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6만원이 넘어가면 그 구간에서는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고 또 세력들도 팔기 때문에 조심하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61선 이 부분이 무너지면 정말 투자 심리가 한 번에 무너지면서 저번처럼 또다시 4만원 초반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조심해야 된다. 크게 밀릴 수 있다. 이 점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4만원 초반까지 내려오면 좀 더 밀리면 3만원까지도 올 수 있겠지만은 이런 구간에서는 포스코DX 나쁜 주식이 아니니까 그때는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셔도 되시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 좋은 주식이 아니다. 좋은 주식인데 지금 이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셔서 비중 줄이시고 나중에 내려오면 다시 사시라. 제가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6만원 이상부터는 여러분들 매도 관점, 그리고 나중에 아래 내려오면 저와 함께 매수하시면 되시고요. 매수 타점은 제가 나중에 따로 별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꾸준히 포스코DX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많이 신청해 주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함께 복구하시면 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다음에 포스코DX 또 새로운 여의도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